첫 번째 방법, 바쁜 척하기.
송과장, 나 보고서 하나만 해줄래?
네? 아, 저 너무 바빠가지고요, 지금. 죄송해요.
야, 바쁠 수도 있지, 뭘. 너 모니터 꺼져 있는데?
네.
<laughs> 장난하지 말고 빨리 와.
네. 걱정하지 마세요. 두 번째 방법이 있거든요. 아휴, 아휴.
이번엔 또 뭐야?
아니, 제가 다리를 다쳐가지고요. 너무 아파요.
어, 다리를 다쳤어.
에.
야, 그러면 진짜 힘들겠다.
아, 그니까요.
팔은 멀쩡하네.
네?
보고서 써와.
네.
그렇지. 얼른. 아니, 그쪽 다리 아니야.
아, 이건가?
응, 반대편.
세 번째 방법이 남아있어요.
과장님, 내가 지금 다음 촬영 때문에 거길 못 치우고 왔어요.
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.
거기 선물 있다고 말하려고 했는데.
여보세요? 혜원 씨 어디예요?